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의 서비스 영상은 지난 삼 일 전에 올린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케이 파이브 차량을 여성 고객님, 경기도 광주에 계신 고객님이 사셨는데요.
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때 저도 잘 못 봤던, 미흡했던 휠 부분이 상처가 있고 훼손이 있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그래서 항상 휠 타이어 맛집답게 그거에 대해서 이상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서 휠을 네 짝 다 수리 완료 후 지금 고객님께 갖다 드리고 있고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월요일날 저한테 내방하셨길래 제가 이제 식사까지 이제 하고 가셔라 그랬는데 바쁜 일정이 있으셨는지 바로 가셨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고객님네 집으로 이렇게 모셔다 드리러, 이제 차량을 갖다 드리러 제가 왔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일과 후에. 그래서 길을 보시면은 지난번에 왔던 그 위치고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최강자동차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 원하는 차량을 끝까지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오늘도 지 팔십이라든가 케이 팔 고객님들이 한 열 분 이상씩 다 전화가 왔습니다. 근데 이제 뭐 서로의 이제 이게 잘 안 맞아서 거래는 불발됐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서 판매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오늘 영상은 고객님께 보다 믿고 구매하시는 분께 보다 확실하게 있는 그대로 고객님께 서비스를 해주고 사후관리, 이렇게 차가 문제가 있으면 끝까지 책임진다는 거를 보여주려고 영상을 시작을 했고요. 길이 어둡고 조금 이제 낯선 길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네, 이제 고객님 집 앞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지난 케이 파이브 출고 영상을 보시면 나오겠죠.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는 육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어, 제 업무용 차량 넥소가 어딨나 볼까요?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 보시면 육십일로에 삼일삼팔 제 업무용 차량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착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나와 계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객님.
한번 보세요. 이제 불 켜서 빨리 보셔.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서비스를 해주러 경기도 광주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 차량 케이 파이브 아시죠? 차량 번호까지 보여드릴게요. 삼일오에 오구공구 이렇게 고객님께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끝까지 책임지는 에이에스, 항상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